cts 뉴스는 올해 선출된 각 교단의 신임 총회장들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오늘 피플앤이슈 시간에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호헌총회 이남규 총회장을 만나봤습니다. 김덕원 기자입니다.
예, 총회장님, 신임 총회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먼저 소감부터 한 말씀해 주십시오.
부족한 종에게 이 중책을 어려운 시기에 맡겨 주셔서 총회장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연령으로 보면 위에 연세 많으신 분들, 그분들이 더 많습니다. 저희 총회에 저보다 적으신 분들보다. 그래서 우리 위에 계신 어르신 분들께서 잘 지도 편달해 주시고 위에서 기도 많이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연세가 적으신 분들, 그분들이 잘 따라오리라 믿습니다.
총회장님, 임기 동안 굉장히 계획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특별히 뭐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가실 계획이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시죠.
지금 저희 총회가 연중 행사를 계속 해마다 해오는 행사들이 있습니다. 호헌의 날, 그리고 부부 수양회, 이런 행사들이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잘 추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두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어, 제가 총회장으로 임기를 맡아 일 년 동안 하는 동안 이 일 년 짧은 기간이지만 음, 대내외적으로 어, 조금 나아졌다라는, 총회적으로 나아졌다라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총회 연합하는 문제, 그 제가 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면 어, 기틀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내적으로는 우리 호헌총회 목사님들이 한 수준 음, 내적으로 이 코로나를 통해서 성장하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한국 교회가 참 어려웠습니다. 지금 물론 지금도 진행 중이긴 한데요. 어, 한국 교회가 이 지금 이 코로나 상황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해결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나 수많은 선지자들이 그 시대, 자기가 살았던 부름받아 쓰임받았던 시대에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에게 묻고 하나님에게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으로 그 문제 그리고 환경을 이겨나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해답을 얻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우리 호헌총회가 더 더구나 오직 말씀으로 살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해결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요즘 교단을 넘어서 한국교회가 반성경적인 어떤 사회적 움직임, 뭐 차별금지법이나 동성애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혹시 호헌총회도 교단 차원의 이 문제에 대한 어떤 대응이나 뭐 대책이 있을까요?
예, 저희 총회는 분명합니다. 오직 말씀으로입니다. 말씀에 반대한다든지 말씀을 무시하고 또 말씀대로 살지 않으려고 하면 저희들은 협력하거나 이해하거나 동조하거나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말씀. 그래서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저 자신이 하늘길도 막혔지요. 바닷길도 막혔지요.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입까지 막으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찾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 내게 해결 방법이 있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정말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총회 목사님들이, 그리고 총회에 속해 있는 성도님들이 시편 구십일 편을 해답으로 삼고 갖고 그 말씀을 위로로 삼아 힘을 얻고 또 능력 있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좀 문제점으로 지적이 됐습니다. 한국교회의 어떤 대정부적인 어떤 소통의 부재가 문제점으로 주목받았었는데, 한국교회와 대정부의 소통 어떻게 풀어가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그래서 지금 한교총이나 한장총 그 수장들이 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광장에 나가서 데모는 하고 있지 않지만 정부 그 실무진들을 만나서 어떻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게 할까, 그걸 가지고 고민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잘하고 계시기에 뒤에서 박수 쳐주고 또 협력할 거 협력해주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한국교회가 이 다음 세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요. 뭐 교회 학교가 많이 없어지는 교회들도 많고요. 한데 이 다음 세대를 위한 교단 차원의 어떤 정책이나 뭐, 뭐 방안이 마련돼 있을까요?
저도 그것이 참 고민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저희 교단뿐만 아니라 다른 교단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정말 저희 교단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부모님들이 기도를 해야 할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골고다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면서 여인들이 따라오면서 주님의 모습을 보고 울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되돌아보시면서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울라는 거예요. 환난의 때, 고난의 때, 이 죽음의 때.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이 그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저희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교단은 물론이고요. 교회와 한국 교회와 그리고 우리 사회를 위해서 어, 앞으로 많은 활동 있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